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Let's go 캠핑! 캠핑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닮았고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루 닮았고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캠핑 타고 떠나자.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엄청 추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감기에 걸리지 않았는지 어, 걱정이 되기도 해요. 물론 뭐 하루 이틀 정도 추웠죠. 눈도 내렸어요. 근데 막 그래서 사무실에서 선생님은 눈 오는 걸 봤는데 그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려가지고 어, 엄청 많이 쌓일 것 같이 생, 그 날씨가 그랬었는데 그렇게 많이 안 쌓이고 그냥 날씨만 엄청 추웠어요. 한파주의보 때문에 엄청 추웠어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친, 추, 날씨가 추워짐에도 불구하고 좀 감기가 걸리지 않았으면 선생님은 바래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음, 선생님이 하나가, 하나 질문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혹시 레고나 아니면은 블럭 쌓기 같은 걸로 뭐 거대한 탑이나 아니면은 건축물들을 만들어 본 적 있나요? 이, 있나요? 음, 그래요. 뭐 있는 친구들도 있고 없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네, 선생님도 학교에서 이제 그 모형을 만들어요. 건축물 설계를 하고 모형을 만드는데 미리 필요한 부분을 이제 그 자를 그 나무나 아니면은 그런 보드지요. 보드에다가 이게 미리 이렇게 체크를 해놔요. 근데 음, 그렇게 해놓고 이제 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각 연결 부위마다 이렇게 붙이는 걸로 이제 선생님 모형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어, 자르는 것도 물론 어렵지만 붙이는 것도 너무나도 어려워서 음, 좀 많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어, 많이 힘들었었던 어, 그러한 음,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왜 이 말을 하냐? 오늘 말씀은 바로 어, 이거보다 더 어려운 실질적으로 성을 쌓는 이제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들어볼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는 예루살렘 성벽을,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느헤미야, 하나님께 예루살렘의 성벽과 성문을 다시 세우고 싶다는 기도를 한 거를 우리는 봤어요. 그래서 근데 성벽을 다시 쌓는 건 엄청나게 큰 일이었고 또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이었어요. 그게 뭐 하루아침에 이제 뚝딱 막 성이 세워지는 것도 아니고 인부들이 뭐 지금같이 뭐 이렇게 큰 타워 크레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러한 기기들이 있어서 성문을 쌓는 게 아니라 하나 사람들이 일일이 옮겨가지고 했, 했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오늘 우리는 이 성벽 공사를 시작한 느헤미야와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함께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럼 함께 나눠볼까요? 근데, 자, 근데 이전에 정말 우리가 어, 항상 하는 이 천지인 퀴즈를 먼저 해보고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럼 천지인 퀴즈 먼저 시작할게요. 자, 그래요. 천지인 퀴즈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풀었을 거라는 선생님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오늘 주제되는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은 저번 주와 동일한 주제 말씀이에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호와의 인내하심이 끝이 없는 것은 그분의 긍휼하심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신실하심이 큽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자, 이거는 저번 주에 왕, 저번 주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영상을 하나 보고 오려고 해요. 일단 영상을 하나 보고 올까요? 똥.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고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페르시아에서 포로로 잡혀 있을 때였어요. 페르시아 왕은 유대인들에게 당신들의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고 선포했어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고향 땅 이스라엘로 갔지요. 하지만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이스라엘에서의 삶은 쉽지 않았어요. 나라가 멸망하면서 모든 건물들이 무너졌는데요. 그 중에서 자신들의 신앙의 기둥과도 같은 예루살렘 성전과 안전을 위한 성벽들이 무너져버린 것은 가장 힘든 일이었어요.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관리로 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았죠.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갔던 형제들이 느헤미야를 찾아와 이야기했어요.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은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는 며칠 동안이나 슬퍼했어요. 그리고는 식사를 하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했죠. 기도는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는 과거에 잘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제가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세 번째는 우리가 다시 계명을 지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 일들을 위해서 페르시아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게 해주세요. 느헤미야는 고향 땅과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듣고 무엇인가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첫 번째가 바로 기도였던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땅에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제사장들만 해도 사천 명이 넘었다고 하네요. 그런데도 성벽이 세워지지 않았죠. 그런데 저 멀리 페르시아에 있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 성벽을 세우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기도했던 느헤미야는 두 번째 일을 시작했어요. 왕궁의 관리로 있으면서 지낼 수 있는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무너져버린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결심한 거예요. 느헤미야 일 장을 읽어보면 기도하고 결심했던 느헤미야가 왕의 술을 맡은 관원이 되었다고 해요. 술 관원은 왕이 먹는 음식을 제일 가까운 데서 지켜보는 사람이고 왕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느헤미야에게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느헤미야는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의 고향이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고 싶습니다. 기간을 정해서 예루살렘에 다녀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놀랍게도 왕은 느헤미야가 다녀올 수 있도록 그 일을 허락해 주었어요. 느헤미야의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죠. 기도하고 움직였던 느헤미야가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성벽을 건축했어요. 백오십 년 동안 무너져 있던 성벽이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완성되었죠. 성벽이 세워지자 매일 불안해하던 사람들의 삶이 안정되고 이스라엘 나라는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기도는 어떤 곳을 위해서도 어떤 사람을 위해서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눈을 열어서 기도가 필요한 곳을 보고 그곳을 위해 마음을 열어 기도하고 움직인다면 느헤미야를 도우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도 가능하도록 기도하고 움직이는 우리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요. 자, 그래요. 영상을 잘 보고 왔나요? 그래요. 예루살렘에 관한 슬픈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영상에서도 보았듯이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을 다시 세우려고 계획을 하셨어요. 왜 성을 다시 세워야 할까요? 그 이유는 성문과 성벽이 없다면 외부의 어, 그러한 침입이나 아니면은 그러한 날씨, 변화되는 날씨, 그런 것들로부터 어, 나 자신을 지킬 수 없다고 없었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신다고 믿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라고 이 느헤미야는 격려했어요. 어, 유다 백성은 두려움에 떠는 대신 그들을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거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우게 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성벽을 다시 어떻게 세우게 하셨는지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더 보고 오겠어요. 자, 영상 보고 올게요. 뿅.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이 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사람들은 함께 힘을 모아 성벽과 불탄 성문들을 고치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의 성벽과 성문에는 각각 이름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물고기 문에서 일했어요. 물고기 문은 생선을 파는 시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였어요. 어떤 사람들은 양문에서 일했죠. 이 문은 사람들이 양을 팔기 위해 모이는 장소로 이어졌어요. 골짜기 문이나 옛문, 말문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사람들은 성벽에 문과 빗장, 걸쇠를 달았어요. 그리고 돌을 깎아 벽에 구멍과 틈을 메웠어요. 사람들은 성 전체를 둘러싸고 나란히 서서 일했어요. 성벽은 금방 절반 높이까지 세워졌어요. 그러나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세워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주변에 살던 다른 민족들은 화가 났죠. 산발랏과 도비야는 유다 사람들을 비웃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흙무더기 속에서 다 타버린 돌들로 성벽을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야?
느헤미야는 기도했어요. 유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성벽을 쌓았지만 원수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해 성벽 쌓는 일을 중단시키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기도하면서 당번을 정해 매일 밤낮으로 성벽을 지켰지만 기가 죽었어요.
사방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백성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어요.
두려워하지 마시오. 위대하고 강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힘을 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이요.
산발랏과 도비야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했지만 성벽 공사를 중단시킬 수는 없었어요. 산발랏과 도비야는 성벽 공사의 책임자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책임자이셨죠. 하나님의 백성은 힘을 내어 다시 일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무기를 든 채 보초를 서고 어떤 사람들은 성벽에서 일했어요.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 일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만약의 경우 싸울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한 거예요. 느헤미야는 성벽을 다시 세우도록 하나님의 백성을 지혜롭게 이끌었어요. 어떤 문제가 생겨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원수들에게 굴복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열심히 일했어요. 그 결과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완성되었어요. 성벽을 잘 세우고 성문도 모두 고쳤어요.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원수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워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었어요. 예수님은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어요.
자, 영상을 잘 보고 왔나요? 그래요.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무너짐으로 분명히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사람들은 물론 그 환경으로 인해서 많은 두려움과 낙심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성문은 무너지고 그냥 황홀한 땅에 자기 여러 이제 돌아갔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그런 사람들만 있고 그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평야였던 거죠. 황무지였던 거죠. 그래서 거기에는 물론 주변에 다른 국가들의 왕이 있고 다른 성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호시탐탐 이제 이들을 이제 잡으려고 눈에 이제 가시처럼 이제 불을 켜고 있었던 거죠. 그것 때문에 어 그러한 주변 환경 때문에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두려움과 낙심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역시 때때로 낙심하고 두려울 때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도 약간 두렵고 약간 절망적일 때도 많지만 어, 평소에도 일을 할 때도 뭐 그렇게 느낄 때가 많아요. 왜냐면 뭐 갑자기 뭐 이런 계획으로 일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뚱딴지 같이 이제 다른 일이 튀어나올 때 일정이 꼬여버렸을 때 그때는 뭐 너무나도 두렵고 절망적인 거죠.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일깨워주는 친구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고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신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신실하심을 일깨워주는 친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문과 성벽을 다시 세우게 하셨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 약속을 물질과, 물질과 그런 합으로 해결해 주셨어요. 또한 이 느헤미야와의 약속을 지키셨던 하나님이 이번에는 우리와 약속하신 것 역시 지키셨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죄라는 게 있어요. 죄가 있어요. 그리고 이 그 죄로부터 보호가 필요한데 우리가 가지고 있던 어떤 벽으로, 어떤 벽이든 어떤 문으로든 그 죄를 막지 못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죄와 원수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죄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죄로부터 보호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전적으로 의지해야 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어요.
단데 조건이 필요해요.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우리가 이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일깨워주는 친구가 필요해요. 근데 그 친구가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느헤미야가 정말 예루살렘의 성문과 성벽을 정말 다시 세울 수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낙심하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신실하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모든 두려움과 어, 고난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고 또한 부활하셨다는 사실 역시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왕의 자녀.
엄지를 쥐고 하나, 둘, 셋, 넷.
사랑받는 어린 양.
양처럼 앞뒤로 흔들어 주세요.
끝까지 찾으시네.
손을 쫙 펴고 뒤로 쭉 보내주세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기도손 하고 뻗어주세요.
우리는 왕의 자녀.
엄지를 쥐고 하나, 둘, 셋, 넷.
두려움 전혀 없네.
강한 의지로 크로스!
날마다 순종하며
손을 쫙 펴고 뒤로 뻗어주세요.
믿음으로 승리하리.
기도손 하고 흔들어 주세요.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신나게 팔을 쓸어주세요. 신나게 반대팔을 쓸어주세요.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둥글게 둥글게 돌려주세요.
함께 찬양해.
앞으로 쭉 갔다가 뒤로 쭉 갔다가 신나게 팔을 쓸어주세요. 신나게 반대팔도 쓸어주세요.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둥글게 둥글게 돌려주세요.
함께 찬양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달리고 달리고 숙여주세요.
쿰바야 쿰바야.
한 번, 한 번, 두 번 머리 위로 흔들어주세요.
쿰바야 쿰바야.
한 번, 한 번, 두 번 머리 위로 흔들어주세요.
쿰바야 쿰바야.
하늘 보고 친구 보고 머리 위로 흔들어주세요.
쿰바야 쿰바야.
하늘 보고 친구 보고 머리 위로 힘차게 흔들어주세요. 안녕!